Say good morning. Oh yeah, he's doing so much better. Anyway, say hi to Song.
Hello, Mr. Neiman. How are you?
How you doing, huh?
I'm very good. I mean, the first night was a bit chaotic, but we survived. And I think already things got better. Like, we got some hang of it. So, yeah, hopefully today's better.
Oh yeah, it'll get better. It'll get better.
Anyhow, I'm sorry we missed you yesterday. Okay, hold on one second.
영어에도 사투리가 있는데 사투리 하면 미국 남부 사투리가 유명하거든요. 미국 남부 출신인 남편은 표준 억양의 영어를 쓰는데 아버님과 얘기할 때면 사투리를 써요.
Take a look at Papa real quick. Open your eyes, baby. <laughs> Anyhow, love you, Dad.
See ya. Love you.
Love you.
All right. Bye, Dad. <laughs> Goodness gracious. He held it together. He only choked up there at the very end. <laughs> Oh my goodness, I got to use the bathroom. I've been holding it for about half an hour.
첫날은 오늘 진짜 어제 데리고 와서 한두 시간 잘 자다가 그 이후로부터는 진짜 둘 다 거의 잠을 못 잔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싶을 때 남편이 일어나가지고 케어해주고, 남편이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싶을 때 제가 일어나가지고 케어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첫날은 둘 다 거의 못 잤거든요. 오늘 낮에 저희가 중간중간마다 조각잠을 잤고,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계획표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도와줄 거야, 엄마? 사실 아직도 안 믿겨요. 내가 얘를 낳았다는 게. 어디서 갑자기 똑 튀어나온 것 같아요. 제왕절개 하신 분들은 아무 느낌도 안 느껴지다가 갑자기 아, 애기 나왔어요 하고서 띡 보여주고 그런다고, 자연분만 한 거보다 호르몬이 막 분비가 되면서 아, 얘가 내 아기구나 하고 느끼는 그런 감정을 못 느끼는 경우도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애기 나왔어요. 그래서 얼굴에다가 이렇게 한번 볼 붙이고 사진 한번 찍고 그리고 바로 소아과 병동으로. 그리고 나서 한 3일인가 만에 봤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얘가 내 애기인가 내가 낳은 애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막 엄청난 모성애는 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 너무 신기하고 그래요. 솔직한 마음은 지금 아직도 얘가 내가 낳은 아기인지 잘 안 믿겨요. 일어나야 돼 이제. 데일아, 이제 일어나자. 데일이 이제 일어나야 돼. 오늘 통잠 자는 거는 이따가 자야 돼. 이따가 엄마 아빠 자는 시간에 같이 자야 돼. 데일아. 똥이겠다.
아이고. 속상해. 됐다.
Is that okay?
응. Let's go. 어이구, 아이고, 알아요, 알아. 어디 보자, 보자. 보자, 보자.
Hey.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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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On the bed, yeah.
On the bed, yeah.
What do we think about that, Dale? 재밌었어?
다 했다. 다 끝났다. 또.
All good?
응. Thanks, baby. 와. Thanks. 잘했어, baby. 어이. 나왔는데 추워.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우리 아들 너무 잘했어. 기저귀를 먼저. 어이구, 춥다. 아이고, 추워. 추운데, 엄마가 추운데, 엄마가 이거를 못해가지고, 그치? 어이구, 우리 애기 속상한데. 근데 로션을 먼저 발라야 되겠다. Mom is bad. Mom is so bad. I'm so sorry. I'm so sorry, baby. I'm sorry, baby. 어이, 잘했다. 다 했다. 어이, 다 했어. 어이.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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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제 로션 한 번만 더 바르고, 그다음에 배꼽 소독하고, 그리고 옷 입으면 끝이야. 알았지? 할 수 있지, 데일아? 네, 해보자. 엄마가 빨리 해줄게. 그럼 잘할 수 있어, 엄마. 잘할 수 있어. That's not important right now.
Okay.
It's giving me burrito. One second.
Oh, <laughs> he's biting down hard. <laughs>
Let it go. 다 했다, 이제. 다 했어. 다 했어.
Give him a little Superman cape.
다 했다. 다 했어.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우리 아들. 와, 끝났다. 우리 아들 잘했어. 끝났다.
What was that?
잘했어요, 우리 아들.
Let me see if those eyes will track. Oh. A tomato. My boy.
오이.
Stressful, isn't it? Yeah. Yeah, it's just because he's cold. Oh, it's blowing straight on in here, so.
오늘 아침에 엄청 끈적끈적하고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진한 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기 접종도 마치는 김에 선생님 진료도 받고 그래야 되겠다 했는데 방금 화장실 가보니까 피가 막 덩어리로 막 나가지고 생리를 시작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챗GPT에 검색해보니까 가능한 빨리 산부인과 응급실 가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진짜 젠장. 병원 왔는데 초음파 검사랑 피 검사 했는데 물을 너무 작게 마시고 감염이 살짝 된 것 같다고 그래서 antibiotics랑 그리고 또 뭐 처방해 주신다고 그거 6일 동안 먹으라고 엉덩이 주사까지 받고 약 받아가지고 집에 가기로 했어요. <laughs>
He's hungry.
아, 이제?
<laughs> Yeah, no, not full. He's eating his hand. Ah.
没问题，都正常。
All right, come here, buddy. Hey there.
抱的是个小
Hey there, buddy.
Relax for Okay.
这样，哎，OK。OK, it's okay, baby.
Oh my god.
OK，
What a good boy. What a good boy. Yes.
고생하셨네. 어머, 더 말랐어? 더 말랐어요?
고생했어. 나이 먹느라고 저기 엄마.
아이고.
엄마 좀 닦고 나올게. 엄마 건강하대지?
다 건강해. 응. 식사 먼저 하세요, 엄마.
난 살면서 이렇게 예쁜 애는 처음 봤어.
엄마.
애 엄마가 됐네. 애썼다 진짜. 아휴. 사진으로는 엄청 크게 보여가지고.
작지.
응.
2.3kg.
아,
식사하세요, 엄마 식사. 더 늦기 전에.
응. 아휴, 세상에.
이따가 다 끝나고 샤워 타월만 주시면 되는데 내 엄마 엄청 울어요.
응.
소리가 막 귀 찢어지는 소리가 나거든.
그래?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발부터 살살 적시는데도?
엄마가 한번 보세요. 보시고 이거는 좀 잊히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으면 알려주시면 돼요.
아, 어떡해.
아이고 예쁘다 우리 아들.
손을 이렇게 모아서 안아. 손을 이렇게 항상. 응. 아이고. 매일 닦이니?
응.
아이고. 발부터 이렇게 살살살 받쳐주면서 하면은 애기. 이거 너무 뜨겁다, 이거.
네, 저거 좀 주시네요.
레이라. 아이고.
됐다 우리 아들.
애기 배는 옷은 안 입혀?
이거 왜냐면 입히니까 너무 애기가 작아가지고 발 놓고 하는데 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 어, 어. 음.
엄마가 춥게. 어이구.
이거 제자리 갖다 놔야 되니?
네.
이거 제자리 갖다 걸고?
네. 다 했다. 다 했다 우리 아들.
Feel better, all nice and clean?
Yes, sir.
아유, 어떡하면 좋아. 나도 먹을래. 엄마 걱정하지 말고 둘이 가서 마사지 좀 하고 와라.
Much better. And she also was like this.
This is really good. Almond.
맛있어? 어깨 굽어지지 않게 해가지고.
This like another bite hinder.
Diaper.
Yeah, so diaper change.
오케이, 오케이. Diaper change.
Yeah. And then this is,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이거 Korean 어큐.
<laughs> So in American Sign Language, ASL, 이거 letter T.
<laughs> Korean 이거. T?
Yeah. So you think of like T, right?
어. 어, T.
T, right? T, right?
응, 응,
So you shake like this.
응.
Toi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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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oilet.
Toilet.
Toilet. 아, 바쁠 때?
화장실에 가요.
아, 아, 오케이.
<laughs> But yeah, I know in Korea it's bad.
Toilet.
<laughs> And then letter C, right?
응. C?
And then cup.
컵.
Cup. So you like cup, cup.
컵. 응, 컵. 응.
Okay. And let's Bed, 침대, 침대.
Bed. Bed.
Right. Oh, eat, right?
Eat, 먹고 싶어요?
Right. Finish, Finish, So help, 아파, 아파.
Finish. Finish. Heart. Heart. 아파.
Right? Or my chest hurt, my heart hurts. Or oh, my head hurts. Right?
오.
아파, 아파. 우유, 우유, Milk,
우자. Milk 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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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So more milk, please.
More milk. 주세요.
Yeah. <laughs>
누가 이기고 있어?
지금 시작했어.
어?
지금 시작했어.
Just now started? 어이구 예쁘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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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예쁘다. 엄마가 오셔가지고 엄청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엄마 없었으면 진짜 죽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많이 도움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집이 정신이 없어. 아무튼 오늘은 우리 데일이 친할머니랑 이모가 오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남편 지금 어머니랑 언니 마중 나가러 공항에 갔는데 연예인이 있는 게 분명하다고 공항에 엄청 어린 여자애들이 많고 양복 입은 경호원들도 막 깔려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재미있는 경험이 되길. 20시간을 날아가지고 오는 건데 그게 재밌는 경험이 돼야 될 텐데 스트레스 있는 경험이 아니라. 저희 아들은 엄청 많이 컸어요. 저번 주 병원에 갔을 때 아기가 2.2밖에 안 됐다고 몸무게가 너무 가벼우니까 <laughs> 웃는 거 봐. 다음 주에 MRI 검사를 해야 되는데 그 검사할 때도 얘가 또 체중이 안 늘어 있으면은 입원시켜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저랑 밤낮으로 이 살찌우기를 목표를 가지고 엄청 먹였는데 역시 엄마의 손길 때문에 얘가 살이 막 포동포동 쪄져가지고 원래 2.2kg였는데 지금 2.6kg예요. 일주일 만에. 그리고 얘는 남편이 아기 때 갖고 놀던 인형이에요. 이름이 저스틴인데 <laughs> 엄청 오래돼가지고 여기 머리에 빵꾸까지 들렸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머니가 갖고 계셨던 거예요. 너무 귀여워. 저스틴과 데일입니다.
아이고, 이제 울 거야? 밥 달라고 울 거야?
롱다리 데일리. 아이고 롱다리. 뽀송뽀송하지? 이거 봐. 말랑말랑 젤리가 됐어. 우리 애기 좀 볼까?
이게 저희 언니 애기가 입던 옷이거든요.
롱다리야 우리 애기가.
제가 모유는 엄청 많이 나와요. 한 번 짤 때마다 거의 200씩 나오거든요. 근데 애가 젖을 잘 못 빨아가지고 병원에서 애기 살을 빨리 찌워야 된다고 너무 말랐다고 그래가지고 유축을 해서 젖병에 담아가지고 먹이고 있어요. 젖병도 빠는 젖병이 있고 안 빠는 젖병이 있어가지고 두 번 빨았어요.
엄마 왔다. 엄마 왔다. 뭐야? 엄마 뭐야? 옳지.
<laughs> 먹는 거 봐.
성격이 급하신가 봐요. 이제 눈 맞춤을 하기 시작했어. 조금씩 귀도 트이고 이제 아이고 이제 비로소 사람이 되어가네. 그치?
병원에서 태어날 때 그 청력 테스트를 통과를 못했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남편이랑 저랑 걱정을 좀 약간 했었거든요. 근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갑자기 문이 갑자기 쾅쾅 닫히는 소리라든지 이런 거에 깜짝 놀라는 것도 있고 음악 같은 거 틀어주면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청력 테스트는 한 10% 정도는 바로 통과 못하는 거라고 그래가지고.
원래 근심이 많아져. 모든 게 불안하니까. 쓸데없는 근심도 더해지고. 그치? 잘 자라고 있는데. 항상 신경을 집중하고 있어야 되지만 너무 과한 예민함은 오히려 애기한테 독이야.
<laughs>
너무나 편안하게 주무셔.
My sweet baby, yes you are. I can't believe You're so yes, you
I'm washing my hands. He needs to burp. Do you want to burp him? Give it a shot.
Oh my gosh. Oh my sweet baby. It's the cutest boy. Huh? You say hi, Daniel. Who's a sweet boy? Who's How are you?
Hi.
Goodness gracious, they got you in such a sweet. Oh my goodness. Sweet boy.
This is from John and I to commemorate the birth of your grandson, because it's his birthstone. That's an opal, because he was born in October.
탄생기.
생석이래.
And this is the same necklace because you're the mommy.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This is so pretty. Oh, are we having the same one? Matching one?
Yes. To commemorate the baby.
엄마랑 나랑 똑같아.
And I got Erin one too as the aunt. This is the first time she's an aunt.
이걸 내가 받아도 되나?
Yes, of course. Yes, it's from John and I. I was born in October as well, so I have earrings to match because John's given me so many necklaces. And
Made him so upset.
<laughs> See, I told you about, what do you call it? The mandrake from Harry Potter. Like,
마이크.
And first aunt you are. I got you one too.
Oh, you did?
Yes, but it's a little tangled.
This is a matching one. My mom and me.
Aww. Is it opal?
And Aaron. And she's got the matching one with the earrings, so it connects us.
And John wanted to get you that because he was such a miracle that everything went well.
Very thoughtful.
Are you gonna cry again?
Everybody's.
This is all from Ellison.
Mars.
Alison
Opal. So it's my birthstone, so it's, you know.
어머니
And that set him off. He was like, ugh, I don't know who you are.
My first Christmas. 첫 번째.
I'm so glad you're here so I can meet you.
They are about the same thing, just you guys have to choose which one do you like more.
Okay.
So.
Is it for us?
You're not supposed to buy us.
Well, this is my mom got it.
Oh.
We open.
It's gorgeous. Look at that.
Does it slide?
I think you have.
I don't want to mess this up.
I'm afraid, but you to.
I don't think you have a choice.
Yeah. You don't have a choice.
아니 여기 보면 고무줄이 있을 거야.
Yeah, there is this rubber glove that ties around.
But I thought it was.
This is like a swiping. Like, because my mom was super
Oh, let's see. Okay, good, good. Oh.
Jewelry belt.
So beautiful.
That Gail gave you, like artwork and
I saw one that was similar. I saw another one, and so I was going to get it for Mama, and she had just sold it. She said, "This is so beautiful."
Yeah, they're slightly different, so you gotta.
Oh, I love it.
And She doesn't think that you like it, but at least you guys can try the Korean traditional snacks.
She had brought gifts.
Personally, I'm not really a huge fan of it, but please try at least. This is good stuff. <laughs> And this one as well.
Oh my gosh.
This is Korean snack as well.
I love these things.
Yeah.
I think we had one on the plane.
Oh, I see.
Yeah.
They make them in different flavors now.
<laughs> It's gorgeous.
This is for Marshall and Kira. So this is like a DIY lantern making kit. And also this is like a music box. And because Kira liked the K-pop Demon Hunters so much, we got the keyring. Apparently, like keyrings are the thing in Korea for young girls.
Young girls?
Yeah.
They put it on the backpack.
Yeah.
But this is the traditional Korean tiger that they based the tiger in the movie off of.
Can you open this one?
I know the cat, and then he comes out of the thing. And she's like, shh, shh,
Yeah, that's the cat.
That's the one, yeah.
and makes him go back. They both love it. They both perform like crazy.
Oh yeah?
They'll be thrilled. Thank you, thank you.
He's looking right over. The face.
Mira.
I love him so much.
아유. 마치 대답하는 것 같으네.
아들. <laughs> 오고고고. 오. 배불러 이제? 데이라.
아유, 아이고.